안녕하세요. 상상시스터즈입니다. 오늘은 임용 1차를 보러 갈 때 꼭 가져가야 할 것은 무엇인지, 가져가면 좋을 물건은 무엇인지 체크리스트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시험장에 5번 가본 사람으로서 혹시나 시험장에 갈 때 무엇을 챙겨야지 라는 고민이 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 영상을 찍어봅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수험표가 필요합니다. 수험표는 칼라로 출력하셔야 되고요. 시험 일주일 전 금요일부터 출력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신분증을 꼭 가져가셔야 합니다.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어느 것도 상관이 없는데요. 시험 보는 중에 감독관님께서 이에 신분을 확인하러 돌아다니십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신분증 되겠습니다. 세 번째, 필기도구를 가져가셔야 되는데요. 심플하신 분들은 그냥 검정 볼펜 하나만 이렇게 들고 가시는데 저는 전혀 심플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필기도구를 가져갔습니다. 일단 제 주력펜을 가져갔었고요. 혹시 주력펜이 안 나올 것을 방지해서 이렇게 서브펜도 하나 챙겨갔어요. 그리고 이제 저는 시험지를 받으면 시험지에 먼저 샤프로 쓴 다음에 답안지에 옮겨 적을 때 펜을 사용했던 그런 학습자였기 때문에 이렇게 샤프도 준비해 갔었고요. 혹시 모를 걸 대비해서 멀티펜도 하나 가져갔습니다. 그다음에 화이트 지우개도 챙겨갔었는데요. 이 지우개는 샤프랑 이제 짝꿍이니까 가져갔었는데 이 화이트를 가져간 이유는 뭐냐면 답안지는 화이트로 수정이 불가능한데 인적사항은 화이트로 수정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화이트를 챙겨갔고요. 요거는 이제 꿀팁일 수가 있는데 자를 챙겨갔습니다. 자를 왜 챙겨가냐면 저희가 답안지를 수정할 때 검정색 볼펜으로 밑줄을 쫙쫙 긋고 나서 답안지를 수정하잖아요. 그 밑줄을 그을 때 사용을 하려고 이렇게 자를 챙겨갔습니다. 좁은 범위는 상관없지만 넓은 범위의 답안을 수정해야 할 때는 이 자가 매우 유용하게 사용이 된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필기도구를 챙겨서 시험장에 갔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는요. 아날로그 손목시계를 준비해 갔습니다. 이 시계를 의외로 까먹고 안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꽤나 있더라고요. 시험장에는 시계가 없기 때문에 이 시계를 가져가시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전자시계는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초침과 분침으로 움직이는 아날로그 손목시계를 가져가셔야 되는데 저는 모닝글로리에서 판매하고 있는 수능시계를 가져갔고요. 유용하게 사용했고요. 2차 때도 이 모닝글로리 손목시계를 사용했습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까지 볼 자신의 서브노트, 핵심노트, 기출노트를 가져가셔야 됩니다. 저는 일단 무거워도 다 챙겨갔어요. 만약 어떤 개념이 기억이 안 나는데 찾아봐야 되잖아요. 근데 찾아봐야 되는데 그때 휴대폰도 다 낸 상황이고 찾지 못하면 너무 억울할 것 같아서 안 볼 거라고 예상을 하더라도 일단은 가져갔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요. 이제 중요하죠. 바로 점심입니다. 점심은 보통 1교시 교육학, 2교시 전공을 보고 나서 전공 B 보기 전에 밥을 먹습니다. 이때 시간이 한 12시 10분 정도여서 엄청 배가 고플 시간이긴 해요. 그래서 여러 수험생들을 본 결과 김밥, 유부초밥, 삼각김밥, 편의점 도시락 혹은 뭐 케이크를 드시는 분들도 봤던 것 같아요. 반찬 도시락 해갖고 여러 가지 반찬을 싸오시는 분들도 계셨고요. 그런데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든든하게 먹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히터가 빵빵한 교실 안에서 냄새가 엄청 빨리 확산이 되거든요. 그래서 다른 수험생들에게 피해가 되는지라 주로 안에서는 잘 드시지 못하고 밖에서 드시더라고요. 근데 이 임용 시험날 매우 춥기 때문에 안에서 먹을 수 있는 것이 전 좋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엄마가 손수 끓여주신 죽을 저는 챙겨갔고요. 그래서 죽을 먹으려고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화장실 갔다 오고 자리에 앉아서 서브노트 조금 보면 쉬는 게 다 끝나요. 그래서 저는 그 죽을 먹지를 못했어요. 그래도 혹시 몰라서 싸가지고는 갔습니다. 나는 밥심으로 버텨야 된다라는 분들은 그냥 냄새 안 나는 것이면은 이제 반 안에서 드시고, 냄새 나는 거는 다른 수험생들도 있으니까 보통 밖에서 많이 드시거든요. 그래서 알아서 자기가 판단하셔서 점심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도대체 밥을 안 먹고 뭘 먹었느냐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실 텐데요. 바로 저는 간식거리를 엄청 많이 싸갔어요. 특히 이제 한 교시 한 교시 끝날 때마다 체력이 바닥이 납니다. 그럴 때마다 이제 당을 섭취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초코초코한 것들 다 챙겨갔고요. 저는 특히 페레로 로쉐가 의외로 좋더라고요. 그냥 하나하나씩 먹기에. 그래서 이 페레로 로쉐도 많이 먹었고, 그다음에 에너지바, 이게 진짜 의외로 괜찮아요. 견과류도 들어있고 해갖고 약간 밥 먹는 느낌도 약간 들면서 에너지도 보충해줘서 에너지바를 중심으로 먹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초코초코한 것들을 먹다 보면은 새콤한 것도 땡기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간단히 먹을 수 있는 귤도 많이 챙겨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뭐 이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렇게 홍삼정이랑 숟가락을 무조건적으로 챙겨가서 교육학 보기 전에 한 스푼, 전공 A 보기 전에 한 스푼, 그다음에 전공 B 보기 전에 한 스푼 이렇게 먹으면서 체력과 당을 보충하면서 시험을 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요, 바로 물이랑 따뜻한 커피나 음료를 챙겨가시면 추천드려요. 저는 이렇게 그냥 간단한 500ml 생수병 하나 가지고 갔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차가운 물을 또 먹기가 싫을 수 있잖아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다르니까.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온병에 카누 타가지고 갔거든요. 그래서 뭔가 따뜻한 음료를 먹고 싶을 때는 이렇게 카누를 먹었고, 그 다음에 뭔가 차가운 음료를 먹고 싶을 때는 그냥 물을 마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것도 많이 마시면 안 되세요. 왜냐하면 시험 중간에 화장실에 갔다 올 수가 없기 때문에 적당히 마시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8가지를 한번 살펴봤어요. 진짜 중요한 건 수험표, 시험, 신분증, 필기도구, 아날로그 손목시계인 것 같아요. 그리고 간식거리 정말 정말 중요하죠. 그래서 이거는 꼭 가져가셔야 할 체크리스트고요. 또 이외에 또 가져가면 좋을 물건들 소개해 드릴게요. 슉. 자, 그러면은 이외에 가져가면 좋을 물건들은 또 뭐가 있을까 추가적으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근데 좀 중요한데. <laughs> 네, 바로 휴지랑 물티슈입니다. 휴지를 시험장에서 제공을 하긴 해요. 근데 워낙 수험생들이 많다 보니까 휴지가 다 떨어질 때가 있거든요. 그럼 괜히 찝찝하잖아요. 그래서 작은 티슈나 물티슈를 챙겨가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두 번째는 핫팩을 꼭 가져가셔요. 11월 말은 정말 정말 춥거든요. 저는 그래서 그 흔들어 쓰는 핫팩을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에 데워서 코트 안에 딱 넣어갖고 가지고 갔습니다. 그러면 끝날 때까지 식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쉬는 시간에 손이 얼었을 때도 이 핫팩을 만지면 손을 좀 풀어주고, 그 다음에 다리가 추우면 다리에도 좀 대주고 이런 식으로 많이 활용을 했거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바로 건조하신 분들은 인공눈물이나 핸드크림도 꼭 챙겨가세요. 히터가 정말 빵빵합니다. 그래서 눈이 정말 건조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 또 넣어줘야 되니까 인공눈물 챙겨가시고요. 손이 건조해서 펜을 못 잡을 정도로 막 손이 바짝바짝 마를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핸드크림 미리미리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편두통이 가끔가다 오는 사람인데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시험에 너무 많은 신경을 쓰다 보면 편두통이 올 수도 있을까봐 타이레놀도 챙겨갔고요. 그 다음에 좀 잘 체해요. 귤이나 뭐 초콜릿을 먹다가 체할 수도 있으니까 소화제를 가지고 갔습니다. 혹시나 지병이 있으시거나 잘 체한다 이러신 분들은 이런 진통제나 소화제도 챙겨가심을 추천드립니다. 어떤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통 한 반에 6명씩 5줄 앉거든요. 그럴 경우 자신의 자리를 미리 예측해봐서 아, 내가 정말 창가 쪽 자리겠구나 그러면 미리 담요나 따뜻하게 할 물건들을 갖고 가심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그 외에 가져가면 좋을 물건들도 살펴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바로 자신감을 장착하시고 가셔야 됩니다. 내가 아는 것이 나온다. 내가 못 쓰면 남들도 못 쓴다. 아는 것이라도 제대로 쓰자. 이런 마인드가 필요합니다. 저는 특히 내가 못 쓰면 남들도 못 쓰니까 모르는 문제는 나중에 풀자 이런 마인드로 쭉쭉 풀어나갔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런 생각, 긍정적인 마인드로 자신감을 가지고 시험을 보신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다 시험에서 건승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